최근 홈 인테리어 트렌드로 주목받고 있는 티비 반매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티비 반매립은 벽면에 티비를 부분적으로 매립하여 설치하는 방법으로 전통적인 벽걸이 티비와는 달리 보다 깔끔한 인테리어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공간 활용에서 뛰어난 장점을 지니고 있어 전선이나 사운드바를 깔끔하게 숨길 수 있으며 시청자의 눈높이에 맞춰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티비 반매립을 설치할 때는 사이즈와 높이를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칠십오 인치부터 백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티비가 있는데 적절한 높이와 깊이를 고려하여 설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반매립 박스의 크기와 티비의 사이즈를 잘 조화시켜야 하며 설치 공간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설치 시에는 전기 및 인터넷 배선 계획이 필요하며 사운드바와 같은 추가 장비도 고려해야 완벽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필요한 도구로는 드라이버, 전기 테이프 등이 있으며 미리 준비해두면 설치가 더욱 수월합니다. 전문가에게 맡기거나 디아이와이로 진행할 수도 있지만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설치 후에는 정기적인 청소와 기기의 작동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공간 활용과 인테리어 면에서 매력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관련 블로그나 자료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